허경영의 케이크가 4년이 지나도 썩지 않았다고 하여 현재 전세계 사람들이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이게 대체 무슨 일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허경영의 10단짜리 케이크가 2022년 현재 썩지가 않아서 전 세계 사람들이 사실이냐며 놀라워하는 상황인데 정말 신기하게도 케이크가 썩지 않고 그대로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2018년도 10단짜리 허경영 케이크가 전시된 이후로 4년이 지난 지금 케이크가 멀쩡한데 허경영의 영적 에너지가 있다는 걸 충분히 보여주는 하나의 증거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신비한 현상을 본 사람들이 놀라워하며 이 케이크가 전시되어 있는 하늘궁으로 관광객들이 몰려온다는 후문입니다. 허경영의 에너지를 직접 체험해본 사람들은 허경영의 영적 능력을 겪어봐서 그의 능력을 의심치 않는데 허경영 에너지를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그의 능력을 모른 채로 허경영을 사기꾼이다 뭐다 욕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아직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 지난 영상에도 봤듯이 허경영 이름을 적은 글로도 간단한 실험이 가능하니 시작이 반이라고 먼저 실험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결과를 본 네티즌들은 경악을 금치 못하며 허경영을 의심한 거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한다는 여론이 생기고 있습니다. 허경영의 에너지는 정말로 신기한 현대사회에서는 볼 수 없는 것이며 아직까지 허경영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 직접 허경영 이름을 적어본 상태에서 실험해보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 그건 딱 허경영의 에너지를 체험해본 사람만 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허경영의 정치적 능력도 탁월할 뿐더러 영적 능력마저 another level인 건 틀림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